안녕하세요. 원필름입니다. 오늘은 광화문 근처에 있는 광화문 몽로라는 식당을 다녀왔습니다. 이곳은 이 런치 타임이랑 디너 타임 이렇게 영업을 하는 곳인데요. 상당히 분위기가 좋은 그런 식당이기도 합니다. 이 유명한 셰프인 박찬일셰프가 운영하는 술집이기도 하는데요. 그럼 오늘 한번 가서 어떤 메뉴들을 먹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광화문 몽로에서 유명하다는 닭튀김과 파스타를 먹고 왔는데요. 이곳 영업시간은 오전 열한 시 반부터 밤 열한 시까지이고 브레이크 타임도 있고 현재 주말은 휴무를 하더라고요. 내부는 꽤 넓고 다양한 공간들이 있습니다. 메뉴판을 보시겠는데요. 메뉴도 좀 되게 다양한 편이고요. 이날 제가 저녁에 방문을 하였기 때문에 이 디너 메뉴만 촬영을 하였고 런치 메뉴는 어, 따로 촬영을 하지 못했습니다. 이 광화문 몽로는 약간 좀 퓨전 요리식의 음식들을 맛볼 수 있는 곳이고요. 좀 주류도 와인이랑 이런 위스키류들 되게 다양하게 있고 소주는 판매하지 않아서 저는 화요를 주문하였습니다. 솔직히 소주 있는 줄 알았는데 없어서 좀 서운하긴 했는데요. 오랜만에 화요 마시니까 깔끔하니 좀, 어, 맛있게 증류수 한 잔 마실 수가 있어서 좋긴 좋았습니다. 그럼 먼저 이 광화문 몽로의 시그니처 메뉴인 이 박찬일식 닭튀김 네 개짜리를 주문하였는데요. 이 맛있는 소스, 뭐 소스에 좀 매콤한 이 닭튀김을 찍어서 먹을 수가 있는 곳이었습니다. 일단 닭튀김이 우리가 흔히 아는 그런 닭튀김과 좀 비주얼부터 좀 차이가 나는데요. 되게 좀 닭 벼슬 같은 이런 튀김 날개 옷도 있고 상당히 비주얼적으로 이 시선을 자극하기 때문에 좀 맛있게 보이는 효과가 있긴 하였습니다. 그 이날 이거 먹고 솔직히 그냥 여섯 개짜리를 주문할 걸 괜히 네 개짜리 주문했다는 그런 생각이 들긴 했습니다. 이곳 이 닭튀김은 되게 사이즈는 좀, 어, 작지 않고 조금 약간 큰 편인데요. 이 날개처럼 돼 있는 이 부분이 되게 과자처럼 좀 바삭하고, 어, 입 안에서 약간 좀 들러붙으면서 녹는 그런 맛이 느껴졌고요. 이 닭튀김 같은 경우에는 튀김옷이 두껍지 않은데 되게 겉은 바삭하면서 속은 되게 촉촉 부드러운 상당히 맛이 있는 그런 닭튀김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솔직히 이런 만약에 치킨집에서 이런 후라이드 치킨이 있다고 하면은 정말 자주 가서 사 먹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들긴 했습니다. 되게 비주얼도 좋았고 맛도 좋은 그런 닭튀김이었는데요.
이게 약간 좀 슴슴하지는 않고 매콤하면서 이게 술안주로도 되게 좋고 딱 먹었을 때 맛있구나 그런 생각도 나고 누구나 좋아할 만한 그런 닭튀김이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솔직히 이날 같이 먹는 친구도 이 닭튀김 맛있다면서 잘 먹더라고요. 물론 저도 상당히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닭튀김, 어, 이곳에서 왜 사람들이 많이 주문하고 시그니처인지 알 것 같단 그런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만족스러운 닭튀김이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 삼란 파스타, 삼란 스파게티를 주문하였는데요. 이 삼란 스파게티 비주얼적으로도 확실히 되게 좋았고요. 이 어란, 명란, 수란이 들어가 있어서 삼란 스파게티라고 부르는데요. 양도 나쁘지 않고 되게 어떤, 어, 이것 또한 비주얼적으로 좋아서 맛있겠다는 생각이 들긴 했습니다. 그리고 이, 이 수란, 달걀이 정말 딱 터뜨리기 좋게 들어가 있고요. 또 명란도 잘 뿌려져 있고 이 어란도 맛있게 들어가 있어서 이것을 잘 비벼서 먹으면은 아주 맛이 있는 술안주가 되는 그런 메뉴이기도 했습니다. 일단 저는 좀 이 동영상을 찍기 때문에 친구 보고 이걸 잘 섞으라고 했는데요. 친구가 아주 천천히 이 삼란 스파게티를 섞어 주더라고요. 그리고 소스는 약간 되게 진한 그런, 어, 소스였는데 되게 이 식감도 좋고 맛이 되게 담백하면서 진한 그런 맛이 되게 좋았고 되게 하여튼 풍미가 가득한 그런 스파게티여서, 어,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이 닭튀김도 맛있었는데 파스타도 되게 맛있어서 이 런치 메뉴에도 분명히 이게 있을 텐데 식사하러 와도 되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날 화요일에 이 스파게티도 먹어줬는데요. 은근 화요랑 스파게티랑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안에서 이 명란이 터지는 식감이랑 또 야채랑 그리고 이 계란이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계란과 어란의 이런 복합적인 맛이 되게 인상적이었고 맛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딱 먹었을 때 닭튀김이랑 똑같이 누구나 좋아할 만한 그런 스파게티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솔직히 이곳 광화문 몽로는 이번이 두 번째 방문을 해봤는데 하여튼 항상 음식들이 되게 맛있다는 생각이 들었고 비주얼도 좋기 때문에 좀 여유만 있으면은 자주 가보고 싶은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이 무국적 술집이라고 불리는 광화문 몽로는 이 광화문 이 티비조선 건물 일 층에 위치해 있는데 상당히 유명한 식당답게 언제나 만족도가 높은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일단 뭐 연인들 데이트하기에도 좋고 직장인들 일단 모임이나 식사하기에도 좋은 곳입니다. 일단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